엄만데.
오늘 엄마가 너한테만 살짝 알려주는 혈압 관리 비법이야. 뭐 의사 선생님처럼 어렵게 말하는 거 아니니까 그냥 엄마 얘기 듣는다 생각하고 편안하게 들어봐. 알았지?
자, 첫 번째, 우리 몸속에 있는 수도관 이야기부터 시작해볼게. 고혈압이 뭐 그렇게 대단한 거냐고? 아니, 아니, 아주 간단해.
우리 몸의 핏줄, 그러니까 혈관 있잖아. 그게 꼭 집집마다 있는 수도관 같다고 생각하면 아주 쉬워. 심장이 펌프처럼 피를 쫙 하고 온몸으로 보내주는데 그때 이 수도관 벽을 미는 힘, 그게 바로 혈압이야. 근데 말이야, 이 힘이 계속해서 너무 센 상태로 유지가 되는 것, 그게 바로 고혈압이란다.
한번 상상해봐. 낡고 녹슨 수도관에다가 계속해서 센 압력으로 물을 틀면 어떻게 될까? 관이 약해져서 결국엔 터져버리겠지. 우리 몸도 똑같단다. 혈압이 높다는 건 우리 몸의 혈관이, 그 수도관이 계속해서 그런 스트레스를 받고 있다는 뜻이야. 그러다가 그게 머리에서 터지면 뇌졸중, 심장에 무리가 가면 심장마비가 되는 거지. 콩팥이나 눈처럼 약한 곳은 또 소리 소문 없이 망가지고. <laughs> 정말 무서운 병이야, 이게.
근데 제일 무서운 게 뭔지 아니? 어? 나는 괜찮은데? 멀쩡한데? 하는 바로 그 생각이야. 그게 제일 무서운 오해란다.
그래서 고혈압 별명이 조용한 살인자잖아. 왜냐? 아픈 데가 하나도 없으니까. 아무 증상 없이 오 년, 십 년 조용히 우리 몸을 망가뜨리다가 어느 날 갑자기 손 쓸 수 없는 큰 병으로 짱 하고 나타나는 거지.
물론 가끔 뒷목이 뻣뻣하다, 머리가 아프다 하는 사람도 있어. 근데 그건 정말 일부고 대부분은 아무렇지도 않거든. 그래서 진짜 위험 신호는 역설적이게도 아무 증상이 없는 것, 바로 그거 자체란다. 뭔가 증상이 느껴질 때쯤이면 이미 우리 몸의 수도관이 많이 상한 다음일 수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미리미리 재봐야 하는 거고.
그럼 병원 가면 재는 그 숫자 도대체 어떻게 봐야 할까? 복잡한 거 하나도 없어. 딱 이것만 기억해. 백이십에 팔십 아래면 아이고 아주 건강하구나 생각하면 되고, 백삼십 대가 보이기 시작하면 어? 이제부터 관리 시작해야겠네? 하고 딱 김장해야 해. 그리고 제일 중요한 숫자, 바로 백사십에 구십. 이 숫자를 넘어가면 이건 내 몸이 보내는 경고 신호다. 병원 가보자 하고 바로 움직여야 해. 이건 정말 꼭이야.
자, 그럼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해. 어떻게 관리해야 할까? 겁먹지 말고 엄마가 알려주는 비법대로만 한번 해봐. 약 먹기 전에 우리가 먼저 해볼 수 있는 것들이 이렇게나 많단다. 첫째, 무조건 싱겁게. 너 국물 음식 좋아하잖아? 이제부터 국물은 딱 세 숟가락만 먹고 내려놓기. 알았지?
둘째, 지금 몸무게에서 딱 오 킬로그램만 빼보는 거야. 몸이 진짜 날아갈 것 같을걸? 셋째, 매일 삼십 분. 드라마 한 편 보는 시간보다 짧아. 땀이 살짝 날 정도로만 걸어다. 그리고 마지막, 담배랑 술. 이건 엄마가 더 말 안 할게. 이건 엄마랑 약속하는 거다. 자, 여기 숫자 보이지? 마이너스 일. 이게 무슨 뜻인 것 같아? 놀라지 마. 네가 살을 딱 일 킬로그램만 빼도 혈압이 일이나 떨어진다는 신호야. 그럼 오 킬로그램 빼면 혈압이 오나 내려가는 거지. 와, 정말 대단하지 않니? 우리 노력이 절대 헛되지 않다는 증거란다. 이것 좀 봐. 싱겁게 먹어서 오, 살 빼서 오, 매일 걸어서 팔. 이걸 다 합치면 혈압이 십에서 이십 가까이 그냥 뚝 떨어지는 거야. 세상에. 웬만한 혈압약 하나를 먹는 것보다 효과가 더 좋을 수도 있어. 약 없이도 내 몸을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거 정말 신나지 않니?
물론 이렇게까지 했는데도 혈압이 높으면 약의 도움을 받아야 할 때도 있어. 근데 약이라는 말에 지레 겁부터 먹지는 마렴.
어떤 의사 선생님이 그러시더라. 고혈압 약은 안경 같은 거예요. 엄마는 이 말이 정말 마음에 와닿았어. 우리가 눈 나쁘면 당연하게 안경 쓰잖아. 더 잘 보려고. 혈압약도 똑같아. 내 몸속 수도관을 보호하고 더 건강하게 살려고 쓰는 아주 고마운 안경일 뿐이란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니야.
다들 약에 대해서 잘못 아는 게 너무 많아. 한 번 먹으면 평생 먹어야 한다? 아니야. 네가 관리를 정말 잘하면 의사 선생님이랑 상의해서 줄이거나 끊을 수도 있어. 몸에 해롭지 않냐? 얘야, 혈압약만큼 오랫동안 수많은 사람들을 살린 안전한 약도 드물단다. 내성 생기는 거 아니냐? 전혀. 몇십 년을 먹어도 효과는 똑같아. 그러니까 쓸데없는 걱정은 이제 뚝! 자, 이제 엄마가 마지막으로 정말 해주고 싶은 얘기가 있어. 잘 들어봐. 혈압 관리하는 거, 그거 귀찮고 힘든 벌이라고 생각하지 마. 이건 네가 너의 십 년, 이십 년 후의 건강에 미리 주는 선물이야. 미래의 네가 지금의 너한테 얼마나 고마워하겠니? 안 그래? 너 자신을 위한 최고의 선물이란다.
엄마가 오늘 얘기한 거 한꺼번에 다 하려고 하면 금방 지쳐. 욕심내지 말고 오늘부터 딱 한 가지만 시작해보자. 저녁 먹고 소파에 바로 눕지 않고 동네 한 바퀴 돌기. 아니면 찌개 먹을 때 국물 안 먹고 건더기만 먹기. 뭐든 괜찮아. 딱 하나만. 응?
시작이 반이라는 말 틀린 거 하나 없다. 엄마는 다른 거 바라는 거 없어. 우리 아들, 우리 딸이 아프지 않고 하고 싶은 거 하면서 오래오래 건강하게만 지냈으면 좋겠어. 그게 엄마 소원이야. 알았지? 엄마 말 들어라.